안녕하세요. 토모짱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우리 날짜에 대해서 그래서 년도 읽기, 월, 일, 요일 읽기 이렇게 해볼 건데요. 자, 우선 가장 중요한 문장은 자, 언제입니까? 우리가 요일을 말하거나 물어보거나 할 때 항상 먼저 나오는 기본 문장이죠. 언제입니까? 라는 걸로 いつですか예요. いつですかいつですか 언제입니까? 고요. 자, 밑에 예문 보시면 단어가 나왔어요. 자, 생일은 誕生日예요. 탄생일로 해서 誕生日, 誕生日인데 우리가 오자를 붙여서 그래서 お誕生日는 생신이에요. 그 단어를 약간 높여주는 거죠. 그래서 생신, お誕生日はいつですか 생신은 언제입니까? お誕生日はいつですか 생신은 언제입니까? 고요. 자, 어린이날 나왔어요. 子供の日죠. 子供の日はいつですか子供の日はいつですか 나왔고요. 자, 입학식 入学, 入学가 입학이고요. 式, 어떠한 식, 結婚式,入学式 이런 식으로 어떠한 식을 말할 땐 式를 붙여서 入学式はいつですか入学式はいつですか 입학식은 언제입니까? 라는 표현이고요. 자, 연 읽기가 먼저 나왔어요. 자, 1년부터 12년까지 지금 기본으로 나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자, 연이라는 한자는 年이라고 읽어요. 年, 음이 年이에요. 그래서 1년은 그대로 1年, 2年, 3年. 자, 1년은 다시 1年, 2年, 3年. 자, 4년은 し, 연, 시간을 읽을 때 よじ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이 よじ와 함께 연도에도 よ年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자, 4년은 よ年이라고 읽어야 돼요. 그래서 요라고 읽는 건 뭐가 있다? よじ, 그리고 よ年 읽으셔야 돼요. よ年, よ年 중요하고요. 자, 5년은 ご年, 6년은 ろく年, 4년 빼고는 다 일반적으로 그냥 붙이시면 돼요. 자, 7년은 なな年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なな年, 7년은 なな年, 8년은 はち年, 9년은 きゅう年, 10년은 じゅう年, 11년은 じゅういち年, 12년은 じゅうに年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4년, よ年이고요. 7년은 なな年이라고 읽는다. 그럼 자, 2004년, 우리 2000은 천은 千이라고 읽죠. 그래서 2000은 にせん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にせんよ年, にせんよ年. 자, 14년은 어떻게 될까요? じゅうよ年이 되겠죠. じゅうよ年. 자, 2014년은 にせんじゅうよ年이 되겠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넘어갈게요.
자, 월 읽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월이라는 한자는 우리가 1부터 12월을 얘기할 때는 가츠라고 읽고요. 우리가 한자와 함께 붙어서 음으로 읽을 때는 게츠라고 읽어요. 게츠. 근데 여기서는 1부터 12월까지 우리가 날짜를 셀 때 1월부터 12월까지 얘기하기 때문에 가츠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치가츠, 니가츠, 상가츠. 자, 그대로 붙이시는데 4월은 자, 시가츠라고 읽으셔야 돼요. 시가츠. 자, 우리가 4년은 뭐였죠? 연행이었죠. 4월은 시가츠예요. 그래서 짝을 지어서 자, 연행 시가츠, 연행 시가츠, 연행 시가츠 이렇게 외우세요. 그럼 2004년 4월은 뭐죠? 니생 연행 시가츠. 그래서 연행 시가츠 이렇게 외우시고요. 5월은 고가츠, 6월은 로쿠가츠. 자, 7월 나왔어요. 7월은 시치가츠예요. 시치가츠. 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자, 7년은 뭐였죠? 시치냉이 아니고 나나냉이에요. 나나냉. 그러면 이것도 짝을 지어서 나나냉 시치가츠, 나나냉 시치가츠. 자, 2007년 7월은 뭐죠? 니생 나나냉 시치가츠, 나나냉 시치가츠 이렇게 외우세요. 자, 8월은 하치가츠 그대로 하시고, 자, 9월 나왔어요. 9월은 또 구가츠예요. 우리가 9시 뭐였죠? 쿠지였죠. 9월은 구가츠예요. 자, 9년은 뭐였죠? 큐냉. 그렇죠. 큐냉 구가츠, 큐냉 구가츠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자, 10월은 그대로 주가츠, 11월은 주이치가츠, 12월은 주니가츠. 자, 짝을 지을 게 세 가지가 있죠. 뭐가 있죠? 4년 4월, 연행 시가츠, 연행 시가츠. 자, 7년 7월, 나나냉 시치가츠, 나나냉 시치가츠. 자, 9년 9월, 큐냉 구가츠, 큐냉 구가츠. 이렇게 짝을 지어서 외우세요. 자, 그러면 2004년 4월 하면 니생 요냉 시가츠. 자, 2009년 9월 어떻게 되죠? 니생 큐냉 구가츠, 니생 큐냉 구가츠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자, 일요일 읽기가 나왔어요. 여기가 가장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시는 부분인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요일 먼저 읽어볼게요. 자, 요일은 한자의 의미 읽을 때 요비예요. 요비, 요비, 요비 읽으시고요. 자, 거기 한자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일자는 니치라고 읽어요. 니치. 그래서 일요일 하면 니치요비, 니치요비가 되고요. 자, 월은 1부터 12월까지 우리가 날짜를 얘기할 때는 뭐라고 읽었죠? 가츠라고 읽지만 제가 아까 한자에 붙었을 때는 게츠라고 읽는다고 했죠. 그래서 월요일은 게츠요비, 게츠요비 하시면 되고요. 화요일은 요비에 화자 붙여서 카라고 읽어요. 그래서 가요비, 가요비.
자, 수요일은 요비에 숫자 붙여서水曜日, 水曜日, 水曜日 하시면 되고요. 목요일은 木曜日, 木曜日 하시면 되고요. 금요일은 金曜日. 자, 우리 은행은 뭐였죠? 銀行였죠. 銀行. 네, 금자는 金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금은 金, 은은 銀이에요. 그래서 금요일 金曜日, 金曜日 하시면 되고요. 토요일은 土曜日, 土曜日 하시면 돼요. 土曜日. 자, 이제부터 1을 외울 건데요. 자, 1부터 10일까지는 자, 이게 단어의 맥락이 숫자와 맥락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외우시는 게 필요하고요. 보시면 1부터 10일까지 읽어보면 자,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자, 1부터 5일까지 따로 외우고, 자, 6일부터 10일까지 따로 외울게요. 우리가 단어로 외울 거예요. 그래서 자, つい, 1日의 つい는 자, 우리가 つい라고 해서 곧바로, 바로란 뜻이 있어요. 갑자기 이런 뜻으로. 자, つい 앞 글자 따서 風味が良い 해서 つい, 風味,良い 이렇게 외우실 거예요. 자, 곧 갑자기 풍미가 좋다란 뜻으로 つい, 風味が良い, つい, 風味,良い 해서 갑자기 풍미가 좋다, つい, 風味が良い 이런 식으로 외우실 거예요. つい, 風味, 良い 이런 식으로요. 6日, 7日, 8日, 9日, 10日는 우리가 무다라는 뜻이 있어요. 무다다, 무다, 무다나 하면 쓸데없는, 뭐 쓸데없는 이런 뜻인데요. 무다나 요코, 요코는 뭐죠? 바로 옆이란 뜻이죠. 무다나 요코, 쓸데없는 나의 옆에 빈자리는 원래가 더 멀다, 더이, 가깝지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무다나 요코와 도이, 좀 말은 안 되지만 제가 억지로 맞춘 거기 때문에 무다나 요코와 도이, 필요 없는, 쓸데없는 내 옆은 오히려 멀다란 뜻으로 무다나 요코와 도이 이런 식으로 외우면 어떠실까 싶어요. 자, 11일은 그대로 11日, 니치만 붙이시면 돼요. 숫자 11에 니치 붙여서 11日, 12日, 13日. 그 다음에 4일은 위에 4일, 위에 4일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 요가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 14日, 14日, 24日. 4일은 항상 끝이 요가로 끝난다는 거. 요가, 14日, 24日. 그래서 자, 그래서 11日, 12日, 13日, 14日, 그리고 15日, 16日, 17日, 18日, 19日, 9日.
자, 그래서 자, 19日 우리도 후라고 읽으셔야 되죠. Q 아니에요. 19日 그리고 20日 20일 예외로 20日라고 읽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은 그대로 20로 다시 시작해요. 그래서 21日, 22日, 23日 4일은 변하지 않는댔죠. 24日, 24日, 25日, 26日, 27日, 28日, 29日 Q 아니고 쿠다. 그래서 29日, 30日, 31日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우리가 시제를 나타내는 단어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어제, 오늘, 내일 나왔죠. 昨日,今日,明日.昨日,今日,明日. 今日를 중심으로 해서 그대로 외우시면 돼요. 昨日,今日,明日.昨日,今日,明日. 자, 이번 주는 今週,先週,来週 해서 先週,今週,来週.先週,今週,来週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 달은 우리가 월자, 月라고 있죠. 그래서 今月,今月,先月,来月에서 先月,今月,来月,先月,今月,来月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자, 올해, 올해 많이 쓰죠. 자, 今年가 돼요. 今年,今年,去年,来年. 그래서 去年,今年,来年,去年,今年,来年 해서 이렇게 외우셔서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양쪽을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昨日,今日,明日,先週,今週,来週,先月,今月,来月,去年,今年,来年 이렇게 틀을 잡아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계속 날짜를 읽어봤어요. 근데 제가 헷갈리는 날짜만 지금 빼놓은 건데 한번 보실게요. 자, 2007년 7월 17일이에요. 자, 2007년 7월 17일 어떻게 읽으셔야 되죠? 2000은 제가 아까 にせん이라고 했죠. 자, 읽어볼까요? 2007년이니까 7年, 2007年 7月, 2007年 7月 17日가 되겠죠. 2007年 7月 17日가 되고요. 자, 2009년 9월 19일은 어떻게 되죠? 2009年, 2009年 9月 19日가 되겠죠. 2009年 9月 19日가 되겠죠. 자, 2004년 4월 4일. 자, 2000은 2000이니까 2004년. 자, 4월 4月 4일은 예외였죠. 4日가 되겠죠. 다시 2004년 4월 4일은 어떻게 되죠? 2004년 4月 4日가 된다는 거. 자, 그럼 2021년 4월 14일 해볼까요? 2021년. 자, 4월 4月 14日, 4月 14日가 되겠죠. 자, 2020년 4월 21일은 어떻게 되죠? 2020년. 그렇죠. 2020년. 자, 4월 4月 20日가 되겠죠. 20日, 20日. 헷갈리는 우리가 7월, 7월, 뭐 7일, 9월 9일, 4월 4일 우리가 외웠죠. 그리고 20일, 20日라는 거. 그리고 14일, 24일은 어떻게 했죠? 14日, 24日. 자, 우리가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는. 자, 생일은 언제입니까가 나왔죠. 자, 생일 우리가 뭐였죠? 생일은 誕生日죠. 誕生日はいつですか? 그런데 우리가 높여서 상대방에게 약간 이렇게 높임의 뜻으로 お誕生日 쓴댔죠. 그래서 お誕生日はいつですか?誕生日라고 쓰셔도 되지만 우리가 막 친하지 않거나 어르신들이나 뭐 상대방의 격식을 차릴 때는 お誕生日 쓰셔야겠죠. 그래서 お誕生日はいつですか 하시고요. 자, 오늘은 금요일이 아닙니다. 자, 오늘은 뭐죠? 오늘 今日죠. 今日, 今日. 조사가 되겠죠. 자, 오늘은 今日は 금요일, 금요일, 金曜日죠. 金曜日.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하면 金曜日です 하시면 되죠. 아닙니다잖아요. 그래서 今日は金曜日ではありません 하거나 今日は金曜日じゃないです. 자, 토요일입니다. 土曜日です 하시면 되죠. 자, 토요일이 아닙니다 하면은 土曜日じゃないです.土曜日ではあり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이 아닙니다. 토요일입니다 하시면 今日は金曜日じゃありません.土曜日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죠. 金曜日じゃないです.土曜日です. 같은 뜻이고요. 자, 시험은 우리가 한자로 그냥 試験 하셔도 되고 テスト 하셔도 되죠. 시험은 6월 4일부터 7일까지입니다. 試験はテストは 자, 6월이 뭐였죠? 6월 뭐였죠? 6月죠. 6月. 자, 6月 4일, 4일 뭐죠? 4일 4日. 그렇죠. 6月 4日. 자, 부터까지 우리 했죠. からまで, からまで 했잖아요. 그래서 자, 6月 4日から 자, 7일 무다나 요코와 토이 무나죠. 7日네요. 그래서 7日までです 하시면 되죠. 試験は6月4日から 7日までです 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1월 20일 수요일입니다 하면 今日は 1月. 자, 20일 뭐죠? 20일? 20日죠. 20日. 자, 수요일이니까 水曜日, 水曜日. 그래서 今日は 1月 20日水曜日です 하시면 되죠. 今日は 1月 20日水曜日です. 자, 今日は 1月 20日水曜日です 하시면 되고요. 자, 어제는 9월 14일 목요일이었습니다. 과거죠. 자, 오늘은 今日, 어제는 昨日죠. 그래서 昨日は, 자, 9월 뭐였죠? 9월. 자, 9月죠. 9年 9月, 9年 9月니까 9月 14일은 14日. 그래서 9月 14日. 자, 목요일은 木曜日, 木曜日죠. 그래서 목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木曜日でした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어서 하면 昨日は 9月 14日 木曜日でした 하시면 되겠죠. 木曜日でした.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날짜와 함께 시제를 써서 문장 만드는 연습을 계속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연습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